얘는 안스리움 클라리네비움이야. 클라리가 새끼가 지금 이렇게 나 있어가지고 얘 떼주고 옆에 요거 떼주고 그걸 해보겠습니다. 빼봅시다. 목도리를 빼주고.
뭐 이거 목도리?
음, 얘네 목도리 추워서. 그래도 잘 자라긴 하는 것 같은데 얘를 분리를 해줘야 돼. 거의 이거 수술이다 야. 근데 이거 어떻게 빼냐 진짜? 완전 여기 이렇게 박혀있는데?
아, 그러네.
될까? 어, 뿌리 봐. 잘 자라고 있구나.
헐, 뭐야?
물른 뿌리. 물러버렸어. 속이 비어있어서 뜯어버렸어. 근데 손이 최고인 것 같아. 괜히 이걸로 하면 찢어질 것 같거든?
음.
저 사람 손이 최고입니다. 이거 할 때는 그냥 뜯으면 되겠다. 얘는 이렇게 뜯어질 것 같거든요. 아니, 좀 더디게 자랐어. 아씨 깜짝이야.
왜, 왜, 왜? 제발, 제발.
아 씨발 놀라라.
으아.
아씨 깜짝이야.
들어갔어.
지네인가? 지네야. 다시. <laughs>
야, 그럼 또 있는 거 아니야?
신봤다. <laughs> 신봤어요. 뭐 있으면 있는 거지.
아, 있으면 있는 거지. 치고는 너무 놀랬는데.
네. 완전 놀랐어요. 아마 뿌리가 이렇게 하나만 붙어 있거든요. 자, 분리 완료. 대박. 신봤다. 밑에 또 막 이렇게 올라오는 애들도 있음.
우와.
뿌리 이렇게 많을 줄 몰랐음. 여기 또 이렇게 열심히 올라오고 계시거든요. 봄에 이렇게 올라오겠네 또. 자, 이거를 다시 심어 <laughs> 다시 심어볼게요.
아, 근데 뭔가 비비고 옆에 있으니까.
깊이 우러나다. 무슨 산삼 같다. 그치? 뺀 김에 갈아줘야겠어. 흙을. 맛있게 비비는 중. 클라리네비움 심어줄 흙
밥.
맛있게 비비는 중입니다. 겹껍데기 같은 거 태운 거.
응. 아, 그걸 비료라고 하는 건가? 아닌가? 비료는 그거 아닌가?
뭐 그런 비료기도 조금 있는 것 같고 막 그런 거 된대. 살균돼서 벌레 같은 거 좀 덜 생기고 그런 효과가 있는데 막 딱히 막 느껴지진 않지만 효과가.
음.
저 꼭토도 넣어봐야지. 그럼 쪽 찔끔 넣나? 난 좀 내 맘대로 넣는 편이라서.
약간 멀리서 보면 베이킹하는 것 같아. 막 이것저것.
나 베이킹 끊었잖아.
아, 진짜?
<laughs> 나 이월, 이월 그때부터 하면 이제 이월 십일인가? 너무 거친가? 너무 흙이 너무 모자란 느낌. 아무리 오십 대 오십이라지만. 맛있겠죠? 가봅시다 이제. 밑에 난석을 깔고 바크 같은 거. 다시 해야 돼. 이건 뭐 흙 넣는 거는 간단한 거니까 똑같지. 두피를 보고. 응? 내가 생각보다 금방 삐져나오겠다. 근데 얘도 해봤자.
비 맞추기가 쉽지 않구만. 귀엽다. 뭔가 이렇게 두 개, 두 뿔이 이렇게 나오니까.
응.
집 나와서 이제 혼자 살아가야 되는 거지. 과연 잘 살 수 있을 것인가? 상미의 독립을 기원하며
안 될 것 같은데.
이름을 상미로 지어야겠다. 두 번째. 조금 몸살은 하겠지만 죽진 않을 것 같음.
근데 분갈이 잘못하면 죽어?
죽지? 뿌리를 막, 응? 심하게 훼손했다거나 그러면 죽지.
아, 그래? 근데 어차피 다 흙이잖아.
근데 왜 죽냐?
응.
그러니까 이렇게 분리하면서 뿌리가 똑 끊어진 부분들이 있을 거 아니야.
아, 귀여워. 응, 응, 응,
근데 손이 거칠면 많이 끊어 먹을 거 아니야.
응, 응,
그러면 이제 어 하고 힘들어서 죽기도 하고, 아니면 예전에 살던 데랑 물이 빠지는 정도도 아마 다를 거고, 그러니까 똑같이 키우면 죽을 수도 있는 거고, 이 흙에 맞는 물 주는 주기도 또 새로 익혀야 되는 거지. 그 감이야. 솔직히 막 물 일주일에 한 번 주세요, 한 달에 한 번 주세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
응.
어디에 두는지, 해가 뭐 있는지 없는지, 바람이 부는지 안 부는지 다 그게 물 날아가는 흙 마르는 속도가 다를 거 아니야. 그래서 말이 안 된다.
그랬군.
그래서 감으로 키워야 된다. 그래서 감 좋은 사람들이 잘 키우는 것 같아. 똑똑한 사람보다.
그렇대.
너무 또 많으면 좋지 않아요. 또 이렇게 촉이 올라오는데 방해가 될 수 있거든요. 이제
끝.
목도리. 자, 새 목도리다 얘들아. 잘 자라보렴. 그다음에 물 주러 가야 돼.
물은 그냥 수돗물이지?
그렇죠. 하루 담가놓은 물 하면 좋긴 하지만 뭐 그렇게까지야. 굳이 안 해도 돼. 얘네는 염소에 그렇게 민감하지 않은 것 같아.
음.
그냥 맨날 그냥 주고.
이건 팔아도 되겠다.
그러게.
아, 이거 한, 연락이 왔었어. 인스타로. 클라리네비움 혹시 있냐? 안 파냐?
음.
내가 어 이거 아직 분리를 안 시켜가지고 제가 하면 연락드릴게요 이랬거든. 이분한테 한번 물어봐야겠네.
따단. 끝.
클라리 새로 심은 애들도 물 줬고 배수가 아주 잘 됩니다. 잘 배합한 듯. 근데 어떻게 잘라야 되지 근데? 몇 번 사실 잘랐어. 잘라서 몇 번 팔았어. 근데도 미친 듯이 잘 자라더라. <laughs> 사실 너무 막 괴물처럼 자라서 잘 모르겠어. 어디 잘라야 될지를. 뿌리가 어디서 나오나.
방구 아님.
의자임. 자, 가장 높은 부분 잘랐고요. 하, 이거 자르면 냄새가 이렇게 난다?
무슨 냄새야?
독해. 독한 냄새가 나.
으악!
아, 좋은 냄새 아니야. 그거 독이야, 독.
독이라고?
음. 이렇게 자르면 되려.
안 보인다.
여기서 잘라 봐야 될걸? 여기서 자르려, 자르려나? <laughs> 잘 이렇게 잘라놓으면? 잘 모르겠네. 아무튼.
실패.
음. <laughs> 사망 다, 죽, 다 죽고. <laughs> 다 폐사하고. 그러진 않을 겁니다. 여기서 뿌리가 아마 계속 나올걸? 아니, 이렇게 잘라도 되겠다. 한 뿌리, 두 뿌리, 세 뿌리. 이것도 사실 여기도 잘라도 돼. 씨, 너무 많이 벌리기가 싫은데 근데. 아, 냄새 지독하다. 잎이 별로 없어가지고 근데
그냥 도로.
너무 길다 근데. 확실히 복불복임. 너무 많이 잘라도 죽거든요? 잘 못 자라고.
처참.
목을 쳐라 해가지고 <laughs> 싹 잘라버린 느낌인데. 괜찮아요. 또 나올 겁니다. 잘 자라. 얘네 물거지 해야겠군. 얘네들 꽂아놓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놔두면 이제 자랄 거예요.
어, 이대로 두면 귀여운데? 이거? 이렇게?
그래서 뿌리가 나오겠지? 나오면 또 그때 영상 찍어보도록. 버럴막스 뿌리는 이렇게 잘 나오고 있어.